자, 일예로 질량이 10kg이고 강성이 1000Nm인 경우에 고유 각진동수는 루트 n분의 k이므로 10 radian per sec. 그 다음에 고유 진동수는 이것을 우리가 진동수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고유 각진동수를 2파이로 나눠준 값, 즉 1.59가 되겠고 단위는 이제 1 over sec로 해서 헐츠로 말씀드렸습니다. 1초에 1.59번 떤다는 얘기고요. 반면에 이제 고유 주기는 이 고유 진동수의 역수가 되고 반복 운동을 하는 주기가 0.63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고유 각진동수, 고유진동수, 고유 주기의 관계를 정리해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유 진동수는 고유 주기의 역수라고 말씀드렸고 고유 각진동수를 2파이로 나눠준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세 가지는 전부 다 하나만 알면 나머지는 다 알 수 있는 관계가 되겠고요. 우리가 고유 각진동수를 루트 n분의 k로 정의했기 때문에 질량이 증가하면, 즉 분모가 커지면 고유진동수는 감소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강성을 증가시키면, K를 증가시키면 우리가 고유진동수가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아주 단순한 예지만은 결국 설계에서 고유진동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강성을 낮추든지 아니면은 질량을 증가시킴으로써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고, 거꾸로 고유진동수를 높이려면은 반대 방향의 설계를 진행하시면은 목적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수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단자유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실제 문제는 훨씬 더 복잡한 다자유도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자유도를 갖는 경우를 다자유도라고 얘기하고요. 고유진동수는 자유도 개수만큼 존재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자유도가 3개고 질량이 100개다. 그러면 이제 300개의 고유진동수를 갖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단자유도계에서 아까 질량이 좌우로만 움직였던 거에 비해서 지금 질량 두 개가 좌우로 움직이는 것도 다 자유도겠고요. 질량은 하나지만 좌우뿐만 아니라 상하로 움직인다 해도 다 자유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질량 두 개가 다 상하 좌우로 움직인다면 총 4개의 자유도 문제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동영상은 질량이 3개인 3자유도 문제고 움직일 수 있는 자유도는 이제 좌우만 되는 경우죠. 그래서 이와 같이 3개의 고유 진동수와 고유 모드를 갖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질량이 4개로 바뀌었을 때 고유 진동수와 고유 모드 형상을, 진동하는 형상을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질량이 5개인 5자유도 문제가 되겠고요. 그때의 각각의 고유 진동수와 그때 해당되는 고유 모드를 통해서 그때 이제 진동이 일어나는 형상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다자유도 자유진동을 실제 소프트웨어에서 구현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 질량이 좌우로 움직이는 이자유도 문제고요. 강제 변이를 오른쪽으로 줬을 때 진동되는 거동을 나타내고 있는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는 첫 번째 매스와 두 번째 매스의 변이를 살펴보면 지금 첫 번째 자유진동 변이는 우리가 일정하게 나타낼 수 있지만 두 번째 질량의 자유진동 변이를 살펴보면 사인파 같지도 않고 약간 진폭도 다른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변이만 봐가지고는 이렇게 진동에 대한 영향을 파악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모드 해석을 통해서 1차 모드와 2차 모드를 살펴보면 지금 1차 모드는 지금 이와 같이 2.83 Hz로 진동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때 해당되는 모드 쉐입이 지금 이와 같이 일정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2차 모드를 살펴보면 5.47Hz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아까와는 달리 서로 반대 방향의 변형 형상을 갖고 있는 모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모드 형상을 보면 아까 1차 모드보다 진폭도 훨씬 작아지고 그 주기도 훨씬 짧아짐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아까 그 두 번째 질량의 그 자유진동 변이를 봤을 때 약간 이해하기 어렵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원인이 결국은 이 1차 모드와 2차 모드의 이제 합으로 표현됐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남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 복잡한 자동차 차체 구조와 같은 경우에 대부분 뭐 엄청나게 많은 자유도를 갖고 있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뭐 단자유도와 같이 질량과 강성만으로는 진동을 예측하기가 어렵고, 따라서 모드 해석을 통해서 고유진동수를 산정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자유도 구조물이 갖고 있는 자유도 개수만큼 고유진동수와 모드 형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진동수가 낮은 차례로 1차, 2차, 3차 등으로 모드의 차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드 형상은 각 고유 진동수에서 구조물이 변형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물이 가장 쉽게 변형할 수 있는 형상부터, 즉 에너지가 낮은 것부터 저차 모드를 갖게 되고, 차수가 올라갈수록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모드가 되겠습니다. 또한 고차 모드로 갈수록 구조물에서 해당 모드 발생할 가능성은 낮고요. 실제 변형되는 값이 아니라 정규화된 스케일링 값이기 때문에 상대적인 모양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변형 형상 모양에만 의미가 있지 그 크기는 실제 크기가 아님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모드 해석의 목적은 구조물의 동특성과 진동특성을 파악하기 위한 것인데, 첫 번째 고유 진동수를 알아보고, 두 번째는 그 고유 진동수에 해당하는 모드 형상을 살펴보는 데 있겠습니다. 먼저 고유 진동수는 외부에서 가진하는 운영 주파수와 비교해서 이게 일치가 되면은 공진이 발생하고, 공진이 발생하면 진동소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반드시 고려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래서 공진이 예상되는데 운영 주파수를 바꿀 수 없을 경우, 만약에 운영 주파수를 바꿀 수 있다면은 운영 구조물은 그대로 놔두고 운영 주파수만 바꾸면 되는데, 운영 주파수를 바꿀 수 없을 경우는 구조물 설계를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운영 주파수의 3분의 1 이하든지 아니면 3배 이상으로 고유진동수가 나타나도록 설계 변경을 해야 되는 것이 권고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고유진동수에 해당하는 모드 형상은 이 진동에 의해서 변형되는 형상이 지금 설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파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고유진동수, 해당 고유진동수의 모드 형상이 지금 설계, 예를 들어서 간섭이라든지 이런 걸 일으키는 형상으로 나타난다. 그러면 반드시 뭐 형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고유진동수를 또 변경하도록 설계 변경을 해야 되는지 이런 이제 가이드가 될 수 있겠고요. 또한 이 모드 형상과 작용하는 하중이 일단 방향이 이제 같아야지 그 진폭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거지, 만약에 이 수직이라든지 같지 않다면은 오히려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방향도 또한 고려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또 다른 목적으로는 추후에 진행될 동해석, 즉 시간이나 주파수 해석에 필요한 가이드로 활용한다는 데에서 기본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비선형 해석을 위해서 선형 해석이 필요하듯이 지금 시간 및 주파수 동해석을 하기 위해서 모드 해석이 기본적으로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동해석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모드 중첩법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 고유진동수와 모드 형상이 모두 필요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질량 참여율이 90% 이상이 될 만큼의 모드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모드가 중첩에 활용되는지도 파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시간 응답 해석을 하기 위한 이 델타 T 증분을 계산하는 데도 중요한 자료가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시간 응답이 아닌 주파수 영역에서 해석하는 주파수 응답에서 관심 주파수 범위를 파악하고 주파수 증분을 결정하는 데도 모드 해석 결과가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뭐 가속 실험을 하기 위한 가속도계 부착 위치를 살펴보는데도 지금 모드 해석을 통해서 어느 부분이 변형이 많이 일어나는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가속도계를 부착할 수 있는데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실험 후 나타나는 실험 결과와의 상관관계를 분석하는데도 사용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MAC value라 해서 Modal Assurance Criterion인데 실제 그 실험 모드와 해석 모드가 유사하다면 이 MAC value는 1에 가깝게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한 모드 간의 반대로 모드 간의 독립성을 검토하기 위한 Modal Cross Orthogonality Value MXO value는 반대로 값이 0에 가까울수록 서로 독립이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파악하기 위해서도 지금 모드 해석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드 해석의 주요 고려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이 모드 해석은 기본적으로 선형이라는 점이 중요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비선형 요소에는 적용할 수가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따라서 우리가 선형 정적 해석은 이 탄성 계수만 있으면 됐지만 지금은 이제 관성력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이 질량 밀도를 반드시 입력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이 두 가지는 전부 다 이제 질량 정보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선형 관계만 고려하기 때문에 재료나 기하 비선형 조건을 고려한 해석은 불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접촉과 관련돼서는 이제 선형 접촉까지는 가능하지만 비선형 접촉은 또 사용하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이 저희가 해석 시간이나 자유도를 줄이기 위해서 대칭 조건을 많이 사용하는데, 선형 정적 해석에서는 이 모드 해석에서는 이런 가급적이면은 이런 대칭을 모델을 고려한 대칭 경계 조건을 사용하지 않길 권장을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기하학적으로 대칭 조건이라 하더라도 실제로 모드 형상은 대칭이 아닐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대칭 그 경계 조건에서 대칭 조건을 줘버리면은 모드 형상에서는 이제 누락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모드 해석에서는 가급적 대칭 조건을 사용하지 않고 해석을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소프트웨어에서 모드 해석에 필요한 <clears throat> 사항을 결정하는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모드 개수의 선정이 되겠습니다. 실제 연속체에서는 자유도가 무한개이지만은 유한요소 모델로 표현한 수치 모델에서는 이산화된 자유도 개수만큼 고유진동수와 모드 형상을 추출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고유진동수와 모드 형상을 본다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만큼 해석 목적에 따라서 필요한 만큼의 모드 개수를 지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진을 일어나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지금 가진 주파수와 비교하기 때문에 가진 주파수 영역이 포함될 수 있는 모드 개수를 여기서 정해주던지 아니면 그 주파수를 계산할 범위를 지정을 해서 모드 개수를 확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나 주파수 동해석을 수행할 경우에는 이제 질량 참여율을 확보할 수 있는 모드 차수를 지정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드 해석의 결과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가 이제 공진이 발생할지 여부를 이제 판단하는 건데요. 일단 계산된 고유진동수가 가진 작동 주파수 범위 내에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고유진동수가 운영 주파수 범위를 벗어나 있으면 공진으로부터 안전하다고 판단할 수가 있고, 반대로 운영 주파수 범위 내에 있으면 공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중의 작용 방향과 모드 형상 방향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동쪽 거동의 안정성을 해치지 않기 때문에 이 경우는 공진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이 하중 작용 방향과 모드 형상의 방향이 일치할 경우에는 이제 이 공진을 회피하기 위해서 구조물 설계를 변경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구조물의 고유진동수가 운영 주파수의 3분의 1 이하 또는 3배 이상이 되도록 설계 변경을 해야지 공진으로부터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고유진동수를 이제 조정을 할 필요가 있을 경우, 우리가 앞에서 고유진동수는 강성에 비례하고 질량에 반비례한다는 특성을 이미 살펴본 바 있기 때문에 고유진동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강성을 증가시키거나 질량을 줄이는 방향으로 설계를 하시고, 반대로 고유진동수를 낮춰야 될 경우에는 강성을 줄이거나 질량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설계를 변경시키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계를 변경해야지 강성을 늘리고 줄이거나 질량을 늘리고 줄이고는 아마 설계자의 몫이 되겠는데요. 일단 이러한 가이드라인이 하나의 그 설계 변경의 방향을 제시해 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모드 형상에 대한 검토가 되겠습니다. 모드 형상은 이 변형 형상 자체만 의미가 있고 크기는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한 주기 동안에 어떻게 그 거동을 하는지 전체를 살펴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런 모드 형상이 실제 설계에 간섭이라든지 아니 접촉을 일으키는 부분이 생긴다면은 그것도 설계 변경의 어떤 기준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 모드 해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모드 해석이라는 것은 기본적인 진동 특성을 알아보는 것으로 고유 진동수와 모드 형상을 살펴보는 게 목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선형 정적 해석과 마찬가지로 모드 해석은 모든 해석의 기본이 되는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드 해석을 통해서 얻은 고유진동수를 가지고 공진 여부를 판단하시고, 또한 모드 형상을 살펴봄으로써 공진이 일어날지, 그 다음에 제품 설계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